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최근에 제가 도박 영상으로 봉자를 굉장히 많이 올렸었죠. 그 이유는 재밌기도 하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부탁도 하셔가지고 그렇게 봉자를 진행했었는데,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프네가 이 자리가 꽤나 좋은 결과를 줬습니다. 물론 많이 좋은 건 아니었지만 최악 중에는 최고였다. 다프네가 나한테 와서 오랜만에 아바타 해체해서 엠블렘 합성 좀 해봐, 준비해놨어, 이런 느낌으로 주지 않았을까 해서 지금부터 다프네 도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골드는 3억 골드. 싹 다 다프네 하는 건 아닙니다. 일단 생각은 1억 다프네, 1억 칭호, 1억 스페셜 보물상자인데 1억 다프네 해체했다가 뭔가 마음에 안 들면 1억 더 해가지고 5천 칭호, 5천 스페셜 보물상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뭐 아무튼 일단은 1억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박 준비는 끝이 났고 정확히 30개 샀습니다. 2억 남았고요.
이 마을은 참 좋네요.
저도 이 마을이 참 좋습니다, 다프네님. 자, 그럼 제가 더 좋아할 수 있게 주세요. 이렇게 쭉쭉 내려가서 힘! 오랜만에 진짜 해체해서 돈 되는 게 떴네요. 그것도 플래티넘 엠블렘이 아니라 찬란한 힘으로 좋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계속 다프네님이 환영건무 자 플티 아몬나선찬도 자 플티 이런 거 말고요. 돈 되는 플래티넘 엠블렘과 찬란한이 있잖아. 지능 2개? 뭐지? 이거 봐요. 요즘에 다프네가 봉자 너무 많이 했다고 삐졌다니까. 일로 와봐. 봉자 말고 내 도박 하면은 이득 봐준다니까 하면서 이렇게 주나봐요. <laughs> 오늘 다프네 도박으로 2억을 했었어야 됐나? 아, 이렇게 보니까 또 좋지 않네.
이 마을은 참 좋네요.
<laughs> 여러분, 1억씩 그냥 더 할까요? 막상 해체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안 되겠습니다. 1억만 더 해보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도박 시작하자마자 남은 도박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제발 다프네님. 뭐지? <laughs> 원래 이렇게 잘 뜨나요? 아닌데 말이죠. 제가 10번 해도 이렇게 뜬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역할기관도 버프 플래티넘이지만 자 플티고요. 이렇게 트레이스 빈티지 자, 그럼 화려한 엠블렘 합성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한 번, 그렇지. 화려한만 안 뜨면 돼. 두 번, 저렇지 저렇지 저렇게 저렇게 떠야지. 세 번, 아, 다시 한번. 야, 요쪽 떴으면 요쪽도 떠야지. 그죠? 야, 다프네님 왼쪽 말고 오른쪽도 좋아해 주세요. 이야이. 자, 그럼 요래. 야, 뭐지? 그럼 다시 갑니다. 오케이, 그렇지. 이러면 이득일걸요? <laughs> 그럼 이제 몇 번 안 남았습니다. 그렇지, 뭐야. 아, 이래서 액땜이라는 게 있단 말이죠. 자, 그럼 지능 합성하면 찬란한으로 지능이 뜨나요?
야! 그래, 아까도 이렇게 떴다가 다시 지능 이런 거 떴으니까 믿고 가보자고. 다프네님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 정리와 정산을 해보도록 하죠. 짜잔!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적자 얼마 적자? 제발 적가! <laughs> 시작부터 1000만 골드 적자 마이너스 5%라니. 잡찬란하는 8030만 골드입니다. 제발 여기서만큼은 블레이드 덕분에 힘이 좀 비싸니까 힘도 5개를 향해 달려가보자고. 그 와중에 돈 되는 플래티넘 뜨면 더 좋고. 자, 그럼 바로 갑니다. 한 번! 숫자를 말하면 좀 더 좋더라고. 두 번, 이렇게 세 번. 오케이, 로보틱스 잡 플티. <laughs> 오! 4명? 요거는 가격을 안 볼 수가 없지. 바로 이렇게 비싸니까 욕! 이거지 이거지. 지능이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다시 한번 물크 좋아요. 오케이, 이렇게 천공검 잡 플티. 오케이, 그래도 플래티넘 많이 뜨고 흰물크도 뜨고. 뭐지? 몇 번 합성 안 했는데 이렇게 돈 되는 게 줄줄 나오면 저도 줄줄 웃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힘도 바라지만 지능도 어쨌든 잡찬란 아니면 좋아요. 딱 이렇게 합성했는데 올드 패션드. 이렇게 그럼 합성해도 트레이스. 그럼 합성했는데 오랜만에 사마치죠. 3화 3화 촉 사마치죠. 우 걱정하는데 왜 안 뜨니? 오케이. <laughs> 아, 이렇게 주면 아주 좋죠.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뭐지? <laughs> 오늘따라 다프네가 기분이 좋은지 돈 되는 걸 잘 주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말하니까 안 주는 거 기분 탓인가요? 야, 순간 진짜 여기 안 보고 여기만 봤을 때 네 글자 이런 이름인 얼마나 설레는지 알아요? <laughs> 왠지 사마치정 같고 트레이스 같고 그죠? 지능. 오늘 지능 왜 저렇게 잘 뜨죠? 역시 다프네는 지능적이신 분이야. 아, 좋아요. 이렇게 도박을 성공하는 척하면서 1000만 골드씩 빼먹고 있는 건 아니죠? 아까 정산 때도 1000만 골드 빼드셨잖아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몇 번 안 남았는데 슬슬 힘들 때가 됐어요. 힘은 딱 하나밖에 없는 게 너무 희귀하잖아요. 원래 희귀한 엠블렘이 아닌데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떠주세요. 그러면 이제 두 번 남았나요? 촉! 세 번 남았나요? 촉! 마지막 3, 2, 1! 오케이! 딱 떨어졌습니다. 자, 찬란하는 없어요. 그럼 2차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즉자. 그래도 2차 도박으로는 흑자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촉! 아! 그래도 이 정도면 2차 도박은 즐겼다. <laughs> 3차 도박은 6105만 골드. 제발 1200만 골드에다가 6100만 골드까지 더해서 7300만 골드 하는 엠블렘은 사마치정 트레이스 그 이상 뜨면 됩니다. 그럼 본전하고 2억 도박 즐겼다 가능합니다. 그럼 갑니다. 한 번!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엠블렘인데 두 번! 엘레멘탈 레인 잡 플 티저 저거는 갑니다. 원길선도 잡 플티 저런 거 말고 돈 되는 거 이런 거 주작하지 마. <laughs> 좋은 거 주라이 주라이 타이머반 말고 그러면 차라리 퍼페티어 이런 거 아니면 퍼밀리어와 친해지기 이런 거? 아, 내 머리. <laughs> <laughs> 항상 합성하면 그래도 비싼지 아닌지 이렇게 확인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내가 걱정해야 될 건 그게 아니라 돈 되는 플래티넘이 안 뜨는 이 상황을 말하는 것 같은데.
제게 부탁할 것이 있나요?
네, 빈티지요. 한 방은 성공한다. 아닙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트레이스만 떠도 돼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트레이스. 봉자에서도 이제 뜨는데 합성으로도 주세요. 한 번도 합성으로 본 적은 없으니까 말이죠. 제가 합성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말이죠. 이제 머리를 여러 대 때리시네, 멀티로. 오! 그렇지! 아싸! <laughs> 이거라도 벌어야지, 아이고야. 그럼 진짜 진짜 찐마 3, 2, 1! 아! 창! <laughs> 잠깐만, 근데 K가 200, 로보틱스 200 정도, 폭주도 200, 머슬 시프트도 200. 경매장에서 돈 되는 엠블렘 이렇게 넣을 거니까 제발 이렇게 쪼까 더블 배럴 돈 되는 거 다시 두 번. 3, 2, 1. 뜰 거면 차라리 연엠마 냉가드 뜨지. 이런. 그럼 진짜 요건 자플티. 마지막 돈 되는 거 3, 2, 1. 펑! 이제 진짜 진짜 찐막 슈루룩 정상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적자 얼마 적자냐. 안돼. 마이너스 약 6%였는데 제발 쪼까. <laughs> 야, 중앙의 마스터리가 그나마 진짜 그나마 살렸네. 와, 이거 씨 뭘 살려. <laughs> 마이너스 약 7천이 말이 됩니까? 자, 그럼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죠. 저에게는 아직 1억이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다프네님이 좀 아니라면 단지님인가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3, 2, 1, 촉! 꿈을 꾸었습니다. 오, 그래, 무덤만 아니면 되지. 그쵸, 단지님. 쇼로록 아련하고 고요하고 꿈을 꾸고 은은한 아련한 꿈을 꾸고 고요한 꿈을 꾸고 따스한 꿈을. 변경은 끝났어? 다시 갑니다. 고요하, 이게 꿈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꿈이었으면. 오! 진짜 떴어? 칭호 상자가 1230이니까 그래도 500 넘게는 벌 수 있네요. 좋습니다. 그럼 다시 갑니다. 아련한 꿈을 꾸고 은은한 꿈을 꾸고 은은한 꿈을 또 꾸고 아련한 꿈을 꿨다가 고요한 꿈을 꾸고 아련한 꿈을 꿔서 은은한 꿈을 꾸면 무돈이 나오네. 괜찮아, 한 번 더 남았어. <laughs> 단지님 이쪽인가요? 오케이, 다시 가보자. 따스한 꿈을 꾸었습니다. 오케이, 뭐지? 자, 그럼 일단 한여름 밤의 꿈 팔릴 때까지 놔두고 스페셜 보물상자 다시 갑니다. 갑니다. 쇼로록. 아, 쇼로록.
자, 그럼 이제 뜹니다. 분홍색이 보여요. 분홍색이. 아! 분홍색이 보입니다. 10개 남았어요. 이렇게 뜨면 아주 좋아요. 분홍색이 딱 보이는데요. 저기 있는데? 이렇게 단진이 그죠? 여기 분홍색 있잖아요. 저거. 그렇지. 증폭보호권도 돈 됩니다. 그래요. 돈 되는 거, 팔 수 있는 거, 이런 거 말고 팔 수 있는 거. 오! 그래. 뜨는 확률이 무더운과 똑같이 10%거든요. 보주를 제외하고. 그렇기 때문에 장비보호권, 증폭보호권, 그 다음에 칭호상자와 오라상자. 분홍색이 뜨죠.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슈르륵 합니다. 3개 남았어요. 3! 왔다 분홍색. 그렇죠. 왔다 분홍분홍하게. 마지막 레전드를 쓰겠습니다. 3, 2, 1. 떴다! 아! 최종정산 갑니다. 자, 여러분, 최종정산이 끝이 났습니다. 아! <laughs> 돌려줘요, 내 1억 천. 칭호와 스페셜 보물상자. 그나마 칭호가 꿈 두 번 또 줘서 다행이지. 와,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결과입니까, 예? 그것도 이거 증폭보호권, 장비보호권, 그래, 고맙다. <laughs> 아니, 3억에서 플러스 1억 바라다가 마이너스 1억 천이 됐네. 또 광부에서 2억으로 다음 도박을. 아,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다프네 1억만 할걸. 아닌가? 다프네 1억 했으면 이것도 안 뜨고 더 적자 받겠지? 후회해서 뭐하니? 이미 엎질러진 물. 에라이. 자, 그럼 오늘 도박은 여기서 물러나지만 다음 도박은 어림도 없습니다. 다프네님, 단지님, 네오플 여러분, 2억 만들어서 다음 빈티지 떠서 4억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마우스 준비됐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라이 끝!